오늘은 우리가 백무산 시인의 나도 그들처럼이라는 작품을 공부를 해볼 건데요. 이 작품은 우리 친구들은 굉장히 낯설겠죠. 미래엔 교과서에 이제 수록이 되어 있고요. 이게 일 학년 교과서는 아니고 이 학년 문학 교과서 삼 단원쯤에 수록이 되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이 친-, 일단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은 좀 처음 보는 시일 수 있고 사실 이야기만 딱 봤을 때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라는 말을 많이 하기도 해요. 자, 쌤하고 한번 보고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고민을 해봅시다. 자, 그럼 일단 시를 쭉 읽어보면은 눈에 띄는 게 있어요. 그쵸? 뭐가요? 이렇게 문장 구조의 반복이 굉장히 두드러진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즉, 문장 구조의 반복을 통해, 자, 여러분 두 가지 효과. 일단 운율은 무조건이죠. 반복이니까. 두 번째는 강조의 효과가 있겠네요. 자, 근데 무슨 얘기를 하나 봤더니 나는 바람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과거죠. 과거에 그랬는데 언제? 내가 계산되기 전에는 그게 가능했대요. 자, 여러분 원래는 내가 뭐뭐 하기 전에는 뭐뭐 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맞겠죠. 도치법을 사용하고 있네요. 여러분 도치의 강조 효과인 거죠. 자, 여러분 화자는요, 계산되기 전에는 바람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대요. 두 번째, 그리고 측량되기 전에는 비의 말을 새길 줄 알았고요. 해석되기 전에는 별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고, 부동산이 되기 전에는 대지의 말을 받아 적을 수 있었고, 시계가 되기 전에는 숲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대요. 자, 여러분 보면요, 지금 계속 문장 구조가 너무 일정하게 반복되는 걸 보면 바람과 비와 별과 대지와 숲 이 지금 같은 선상에 있는 거 알 수 있겠죠. 요런 것들은 다 쌤이 분홍색으로 표시했던 거고요. 자, 반대로 뭐뭐 되기 전에는 이라고 해서 계산되고 나서 내가 그게 불가능해졌고, 측량되고 나서 불가능해졌고, 해석되고 나서 불가능해졌고, 부동산이 되고 나서는 그게 불가능해졌고, 시계가 되고 나서는 그게 불가능해졌다라고 이렇게 똑같이 구조적으로 다섯 번 얘기가 나오죠. 자, 여러분 이거는 내가 이게 된 후로 저게 불가능해졌다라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이 이후로는 불가능하게 됨, 이런 말인 거죠. 따라서 그럼 무언가가 불가능해졌다라는 거는 화자는 바로 이것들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럼 반대로 위에 있는 이것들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화자가 긍정적으로 여기는 가치, 달리 말하면 지향하는 가치이고요. 화자가 부정적으로 여기는 가치, 다른 말로는 지양하는 가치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여러분 보면요. 바람, 비, 별, 대지, 숲 딱 봐도 키워드 잡히죠? 뭡니까? 그렇죠. 자연적인 것들인 거죠. 한마디로 인위적이지 않은 것들이네요. 그렇죠? 이런 자연적인 것들은 인위적이지 않은 것들.
어떤 자연 속에서 뭔가 생명력이 충만한 상태 이런 느낌으로 느껴지죠. 그쵸? 뭐 바람, 비, 별, 대지, 숲 이러니까요. 그럼 여러분 반대로 이쪽에 있는 거는 저기랑 다른 키워드를 씌워주면 되겠죠. 그쵸? 그럼 여러분 자연적이지 않은 거 뭐라고 하면 될까요? 그렇죠. 인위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생명력이 없는 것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약간 좀 음, 비정한 것. 이런 느낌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계산, 측량, 해석 이런 것들은 다 뭐예요? 그렇죠. 뭔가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것들이고요. 부동산, 시계 이런 건 약간 세속적이기도 하고 뭔가 시간을 잘 지키는 거 합리적이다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화자는요. 위에 있는 이런 분홍의 키워드, 자연적이고 생명력 있는 거를 긍정하고 아래에 있는 부정의 키워드는 이거 좀 지양하고자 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제 이들은 까닭 없이 심오해졌대요. 이들은 다 뭐예요? 위에 말했던 것들이죠. 그들의 말은 난해하여 알아들을 수가 없대요. 즉, 화자는요. 오히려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삶을 사니까 자연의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내가 측량된 다음 삶은 터무니없이 난해해졌습니다. 내가 계산되기 전엔 바람의 이웃이었습니다. 내가 해석되기 전엔 물과 별의 동무였습니다. 그들과 말 놓고 살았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계산, 해석 이런 거 다 부정적으로 보는 거죠. 그들과 여러분 말을 놓고 살았다라는 거는 그들과 생명력이 충만한 상태에서 이 자연의 것들과 어울려 살았다라는 거죠. 나도 그들처럼 소용돌이였대. 여러분 이게 이 시에선 나쁜 말이 아니에요. 소용돌이는 뭔가 약간 좀 막 요동치는 것이잖아요. 한마디로 요동치는 것은 쉽게 계산되거나 해석되지 않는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계산되지 않고 쉽게 해석되지 않는 이런 소용돌이 같은 것들, 이런 거를 나는 원래 그렇게 살았었는데 이제는 그게 불가능해졌다에 대해서 나의 삶에 대해서 돌아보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이 작품은 성찰적인 내용의 시고요. 스스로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 그리고 내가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 반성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주제는 그래서 나는 원래 살고 있었던 모습이 좋은 거잖아요. 그쵸? 생명력이 충만한 삶에 대해서 나는 바란다, 지향한다 라고 하면 좋겠죠? 자, 여러분, 일상적 대상의 상징적 의미 뭐요? 자연물들 말하는 거죠. 비, 대지 이런 것들. 거기에 뭘 부여넣었어? 그렇지. 생명력 있는 이라는 어떤 상징적 의미를 넣었다라는 거죠. 대조적 이미지의 시어 나왔죠, 여러분? 긍정과 부정의 시어들 많았죠? 그걸 유사한 문장 구조, 쌤이 다 초록색으로 쳤습니다. 유라, 유사한 문장 구조에 배치함으로써 시가 굉장히 간결하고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이런 인위적이고 분석적인 것들이 오히려 나의 삶에 뭔가 좋은 효과가 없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반성하고 성찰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작품은요, 사실 영상시로도 유명해요. 그래서 아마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